근원으로 돌아가자라는 의미를 가진 ad fontes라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기독교의 본질이며 근간이 되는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이 중세 종교개혁의 구호이기도 하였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 돌아감 속에는 한 가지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포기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이미 떠나온 자리에 채워진 또 다른 가치들을 포기해야만 다시 떠나온 곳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요즘처럼 리셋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와닿을 때가 또한 없었던 것 같습니다. 리셋은 물건의 자리를 옮겨 다시 놓는다는 의미로 보통 초기화나 재설정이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전자기기는 때로 리셋해 주어야 정상 작동하기도 하고 더 나은 작업 환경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몇 대 때려서 고쳤던 이 옛날 기계들이 아니라 너무나 비싸죠. 전화기 한 대만 해도 100만 원이 넘는, 때리면 금방 고장납니다. 그래서 리셋 해주어야 또 기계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1990년대 말에는 이 리셋 증후군이라는 이 신조어도 있었다고 합니다. 컴퓨터 작업을 하다가 자기가 원하지 않는 상황이 되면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서 리셋하는 것처럼 현실 속에서의 모든 삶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뜻에서 유래된 이 병리적 사회현상의 용어라고 합니다. 만약 무엇이든지 리셋하여 제자리로 돌릴 수 있다면 우리 참된교회 모든 성도님께서는 무엇을 가장 제자리로 먼저 돌리고 싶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혹 건강했던 순간일까요? 아니면 혹 젊었던 시절일까요? 아니면 혹 부유했던 그런 순간일까요? 어떤 순간이든 우리는 한 번쯤 다시 그 시간으로 돌아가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 아내에게 한번 물었습니다. 어떤 시절로 가장 돌아가고 싶냐? 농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결혼 이전에 <laughs> 삶으로 돌아가고 싶다. 가끔씩 농담처럼 합니다. 네. 혹시 제가 드렸던 질문 속에 고민하지도 않고 남편을 돌리고 싶다, <laughs> 아내를 돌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또 해보시진 않았나. 지금 웃고 계시는 분들은 혹시나. <laughs> 네.
그래도 우리 거룩한 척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순종하지 못했던 순간으로 다시 돌려서 아, 하나님 다시 순종하고 싶습니다. 이런 거룩한 척을 한 번쯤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소망하기는 거룩한 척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삶에 다시 순종하지 못했던 순간으로 돌아가 하나님, 나의 삶을 주 앞에 순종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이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긴 시간 코로나로 많은 것들이 충돌하고 해결 방안은 딱히 있는 것도 아니고 더욱이 인간의 마음과 정서 또한 수많은 충돌로 어지러워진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인간에게 처음으로 돌릴 만한 리셋 버튼은 이제 없는 듯합니다. 심각한 영적 팬데믹의 상황에서 모든 것을 재설정할 수 있는 리셋 버튼, 그것이 하나 있다면 Ad fontes, 신앙으로 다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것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은 것들을 빼앗겼죠. 교회는 빼앗겨도 우리의 신앙은 빼앗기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정, 예배의 열정, 사랑의 열정, 기도의 열정, 이것들을 빼앗기진 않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 지금 리셋이 필요합니다. 신앙의 첫 주소를 기억하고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모든 것을 버린 그 순수한 신앙처럼 우리 자신 역시도 순수한 신앙의 자리로 돌아가야 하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에게 내려놓음이란 이 포기의 또 다른 이름이 아니지 않는가 저는 한 번 더 고민하고 생각해 봅니다. 포기는 더 이상의 희망이 없는 체념의 상태가 아니라 아름다운 내려놓음의 결단입니다. 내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무언가 그만한 대가를 포기해야만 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에게 내려놓음이란 다시 말하자면 포기의 또 다른 이름이다라는 것입니다. 나라는 자신이 주인이 되어 지어왔던 왕국을 허물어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 나라를 자신의 삶에 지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고백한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무엇이든지 다 해로 여기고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신앙은 나의 유익함과 익숙함을 포기하고 낯섦이라는 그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프레임, 믿음의 골격이 우리의 삶에 세워지기 때문에 신앙의 시작은 반드시 내려놓음, 포기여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 역시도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사명을 가지고 자신의 모든 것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가 떠나야 했던 것은 친구와 이별 같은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인생의 근간을 흔드는 떠남이었고 포기였고 내려놓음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을 위한 떠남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나를 위한 떠남의 요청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칼빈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의 나라를 완전히 버리고 너 자신을 온전히 나에게 줄 수 있도록 떠나라. 완전히 버리는 것이 온전히 얻는 방법입니다. 완전히 비워야 온전히 채워지는 것이죠. 많은 기도들을 보면 달라고 하지만 우리는 비우지 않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40일 특새 기간 동안 포기할 수 있고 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셔서 더 좋은 것이 채워지는 경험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브라함과 가족들이 포기하고 버려야 하는 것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납득이 가지 않는 하나님의 요청이었습니다. 쉽게 버리고 떠날 수 있는 것이 아님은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인생의 요람이라고 할 만한 고향의 품, 친척의 품, 아버지 집의 품, 부모님의 품, 그 품을 떠나는 것은 쉽지 않을 뿐더러 상식적이지 않는 행동이지 않을까요? 모든 것을 정리하고 버리라고 말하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신다는 것에 모든 사람들이, 우리 역시도 한 번쯤은 물음표를 던졌을 것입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하나님은 매정한 하나님이지 않는가? 그러한 요구하심이 가혹하지 않는가라고 생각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과 신앙 사이에서 사람의 상황과 입장을 고려하지 않으시고 또 타협하지 않는 분이심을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떠나라, 그리고 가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명령하십니다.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막막함이 아니라 명확함이었습니다. 이미 정해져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신 것은 신뢰요, 믿음, 단 이것뿐이었습니다. 성경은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라야 할 때 반드시 포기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네, 암송 구절에도 있었습니다. 네, 한번 같이 외워보진 않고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시작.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누가복음 14장 33절 말씀. 한 젊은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계명들을 지키라는 말씀에 자신은 그 모든 것을 다 지켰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 내가 무엇을 지켜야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다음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줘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어떻게 돌아갔습니까? 근심하여 돌아갔다. 재물을 겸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토대로 자신의 소유뿐 아니라 그 어떤 것도 버리고 떠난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았던 것이죠. 이를 근거로 볼 때 신앙한다는 것은 그 쉽지 않은 포기가 반드시 이루어져야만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짝퉁과 진퉁을 구별하는 방법 혹시 아십니까? 이 루이비통이라는, 아이고 여기서 말하면 안 되는 거죠. 루이비 X 브랜드의 가방이 짝퉁으로 이 짝퉁 나름의 책정된 가치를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어떤 것은 식별하기 어려울 만큼 진짜에 가까운 가방이 있다고 하죠. 그러나 이것을 가려낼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아시는 분 아실 수도 있죠. 비 오는 날, 네, 웃고 계신 분 아십니다. 옆구리에 끼고 감추고 가면 진짜, 머리에 쓰고 가면 가짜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도 진짜와 가짜가 있습니다. 진짜 신앙은 위기 속에서 구별이 가능합니다. 신앙의 진짜 위기가 무엇일까요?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포기하는 것이고 떠나는 것이고 버리는 것이다 라는 걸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명령에서 얼마나 고뇌했을까요? 단번에 어떻게 네라고 결정할 수 있었겠습니까? 수많은 시간 마음의 고통이 있을 만큼 고뇌의 그 순간이 있었지 않았을까요? 익숙한 모든 것을 떠나고 새롭고 낯선 것을 대한다는 것. 물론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약속의 땅을 향한 포기와 버림이지만 여러분, 정말 이것이 쉬울까요?
작은 버림과 떠남의 습관이 없다면 온전한 순종을 통한 믿음과 신앙은 아마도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은 첫째 아들이 한참 더 어렸을 때 마트에 가서 장난감을 산 뒤에 계산대에 물건을 올려놓지 않고 손에 계속 두 손에 꼭 쥐고 있는 겁니다. 얘기해 주었습니다. 아들아, 장난감 너 가지려면 계산대에 올려놓고 계산해야지. 계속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산이 안 되니까 계산대에 올려놓았습니다. 계산이 끝나고 나서 그 순간 아이의 손에 다시 장난감이 쥐어지게 되었죠. 우리 두 손 위에는, 우리의 마음 중심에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에는 얼마나 많은 소유의 욕심을 품고 있을까요? 놓치고 싶지 않은 기회들을 얼마나 붙잡고 있습니까? 얼마나 중요한 것이기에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일까요? 아들의 그 작은 손에 쥐어진 장난감 하나를 바라보며 수많은 생각들이 주마등처럼 쑥 지나갔습니다. 사람이 가질 수 있으면 과연 얼마나 가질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주어진 우리의 삶의 시간이 끝났다 말씀하시면 모든 것을 다 놓고 가야 하는 것인데 우리는 그렇게 무엇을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 포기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소유에 대한 목마름은 끝이 없는 것일까요? 왜 나는 포기하지 않으려 하는 것일까요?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왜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사울과 다윗을 좀 포기라는 각도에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이미 생각해 보신 분도 있겠습니다. 사울과 다윗은 사실상 왕의 신분으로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천하를 가졌는데 부러울 인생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둘 사이에 차이가 아닌 다름이 있었습니다. 사울은 끝없이 자기의 의를 세우며 포기할 줄 몰랐지만 다윗은 끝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포기할 줄 알았던 왕이었습니다. 사울은 끝없이 가지려 치열하게 남들과 싸웠지만 다윗은 끝없이 비우려고 자신과 싸웠습니다. 생각해보면 다윗이야말로 하나님을 위해 포기할 줄 몰랐다고 한다면 사울의 생명을 무참하게 짓밟아 버릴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던 왕이었습니다. 천하를 가질 수 있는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을 소유하는 그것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을 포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기에 자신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 포기하고 비우고 내려놓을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의 그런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자신을 향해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집어넣어서 누구누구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한번 해볼까요? 은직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은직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떠남과 포기 그리고 버림을 통하여 근원이 되는 하나님의 복을 얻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래서 그렇게 고백했을지 모릅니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더 복되다. 여러분, 받는 손보다 주는 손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포기 다음에 주어질 복이 얼마나 큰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포기와 버림 그리고 떠남은 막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확실하게 보여주실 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채워주실 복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근원이 된다는 복이었던 것이죠. 우리는 인생을 만들어가는 뿌리 되는 근간을 너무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다루고 있지만, 그러나 근간을 근원으로 바꾸실 예비된 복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근간은 사물의 바탕이나 중심이 되는 중요한 것을 의미하지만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물이 비롯되는 근본이나 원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것도 비할 수 없는 하나님의 유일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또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근원의 핵심에는 바로 포기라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내려놓음이 바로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포기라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닙니다. 더 큰 복을 여는 통로가 되는 것이죠. 포기는 우리에게 그저 아름다운 단어입니다. 할 수 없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서 당연히 드릴 것을 드리는 유익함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많은 것들을 포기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 그 포기를 더 이상 아쉬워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기대함으로 포기하십시오. 더 큰 유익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경제학 용어에서 기회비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 그로 인해서 포기한 것들 중에 가장 큰 것의 가치를 기회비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포기는 선택의 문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아브라함도 선택의 문제로 받아들이면서 부르심의 응답을 선택했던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선택 속에는 반드시 어떤 것의 포기가 따라옵니다. 십자가의 영광을 선택할 것인가, 이 땅에서의 영광을 선택할 것인가, 둘 중에 우리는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신앙은 우리가 맞닥뜨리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 속에 이러한 양자택일의 그 선택지에서 하나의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왔고 앞으로 무엇을 선택할 것입니까? 무엇이 탁월한 선택을 하게 하는 것일까요? 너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 선택하라는 말입니다. 과부의 두 렙돈, 예수님의 발에 부어진 순전한 나드 한 근의 향유, 한 소년이 드린 오병이어, 어쩌면 생명과도 직결된 커다란 가치의 기회 비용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 드렸습니다. 전부를 드렸습니다. 반면 배신자의 대표 명사로 꼽히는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은 30냥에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그에게 기회비용은 예수님의 생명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선택 앞에 서고 있을까요? 그 선택의 기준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 혹은 나의 영광. 우리에게는 선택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가장 위대한 포기를 떠올려야 합니다. 굳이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천박한 모습으로 가장 잔혹한 죽음을 선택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포기는 가장 위대한 포기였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포기하셨고 우리의 생명을 선택하셨습니다. 곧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비우셨다라는 것입니다.
포기는 우리에게 더 없는 고통과도 같습니다. 그 고통은 신앙의 여정 속에 매 순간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앞에도 보이지만 신앙의 여정인 순례의 여정은 바로 고난의 여정과도 같습니다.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우리의 어떤 사랑하는 사람, 이것 말고도 우리에게 중요한 수많은 것들을 우리는 포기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믿음의 여정을 걷는다는 것, 그것은 쉬운 것이 아니죠. 아멘으로 화답하지만 그러나 많은 것들을 포기하는 가운데 때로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의 열정도 쉽게 포기될 때가 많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끝까지 믿음 붙들고 이 순례 여정을 끝까지 가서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내 마음에 합당한 자다 라고 그 말씀을 듣는 우리의 여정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하지 않았을까요? 현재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이겨내고 있지 않는 것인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내려놓음이라는 이 작은 포기의 습관은 훗날 우리에게 상상할 수 없는 축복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여러분 결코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브라함이 포기했을 때 그에게 복을 주셨고 그가 복이 되게 하셨고 그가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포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가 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순절의 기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금 우리가 포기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인생의 답안지에 어떤 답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선택이 순례의 여정 속에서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